오늘 정말 아름다운 안식일을 갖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오늘 특별히 침례받으시는 8명의 후보자들에게 하나님의 귀하고 아름다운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디모데전서 6장 11절부터 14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본문의 말씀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clears throat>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좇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거로 증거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까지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집에서 자녀를 키우다 보면 특별히 남매든지 형제든지 뭐 이렇게 형제를 키우다 보면 아침 예배를 드릴 때마다 자녀들이 많은 다툼이 있습니다. 저희 집도 뭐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한 아이가 기도할 때면 항상 서로 먼저 하겠다고 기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게 다툼이 되죠. 그래서 이 번갈아 가며 이렇게 기도를 시키는데, 예전에 우리 어린 녀석이 기도를 하는데 어릴 때 좀 몸이 좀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꼭 기도할 때마다 뭐라고 기도하느냐 하면 이렇게 기도하죠. 예수님, 몸 건강하고 아프지 않게 해주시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게 해주시고 오빠하고 안 싸우게 해주시고 착한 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 그럽니다. <clears throat> 기도의 내용만으로 보면 굉장히 은혜스럽고 참 좋죠. 그런데 하나도 안 지켜집니다. 며칠 간격으로 맨날 아프고 엄마 아빠 말은 지독스럽게 안 듣고 오빠하고는 죽어라 하고 싸웁니다. 그렇지만 아이들은 언제나 예배 때가 되면 여전히 서로 기도하기를 경쟁하듯이 좋아합니다. 이런 아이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누구의 모습을 투영해 볼 수 있냐면 우리의 모습을 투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말하는 것은 좋아하지만 실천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말은 그럴듯하게 하지만 실제 자기의 신앙생에 있어서는 그렇게 번듯하지 않은 우리의 모습.
그래서 신앙이란 수없이 많은 말의 잔치보다는 소리 없는 한 번의 실천이 더 아름답다는 사실을 성경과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매번 침례식을 하면서 침례 후보자들에게 꼭 드리고 싶었지만 드리지 못했던 말은, 여러분들이 이 한 번의 침례가 여러분들 출석에 아주 짧은 기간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에는 생명과 우주를 다 주면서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어제 우리 부목사님의 설교처럼 하늘은 더 이상 이제 여러분들에게 줄 것이 없다라고 표현한 그 표현처럼 더 이상의 어떤 최고의 것도 줄 수 없는 최고의 것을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몇 번의 안식일을 출석하고 몇 번의 신앙적 의무를 다하면 내가 이제 교회를 안 나와도 된다는 생각 속에서 신앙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 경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첫 출발부터 마지막 여정까지 함께하고 또 내가 내 인생의 그 가장 중요한 경점을 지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오늘의 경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증언의 말씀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야 한다. <clears throat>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씨름하고 애쓰고 노력하고 고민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 앞에 항상 주님을 모셔야 한다. 깨끗한 손으로 청결한 마음으로 우리는 우리의 모든 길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애써야 한다. 구원하시기에 능하신 분 안에 우리를 위한 도움이 준비되어 있다. 진리와 빛의 영은 그 신비한 역사를 통하여 우리를 소생시키고 새롭게 할 것이다. 우리의 모든 영적 개선은 우리 자신으로부터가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이다. 진실한 일꾼은 그를 도와주는 신령한 능력을 갖게 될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의 은혜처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위해 우리가 우리의 가장 믿음의 근본적인 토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성경이 되는 디모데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목회서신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대선배이자 영적인 아버지가 되는 바울이 앞으로 이제 디모데가 섬겨야 될 교회에 네가 어떤 모습과 어떤 자세로 임해야 하는지를 기록해 놓은 책이기 때문에 목회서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특별히 6장에서, 오늘 본문인 6장에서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조금 다른 모습인 투사로서의 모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가 당할 앞으로의 세상은 전쟁터고 그는 전쟁터에 남겨진 군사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이제 싸움을 벌일 것인데 그는 어떤 싸움을 하느냐 하면 영생을 얻기 위한 싸움을 벌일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우리의 생애에서 영적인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죄에게 지지 않기 위해서, 또 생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당면한 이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분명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몇 가지의 준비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바울이 말한 이 우리의 이 싸움은 누구와의 싸움이라고요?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 6장 11절에서 디모데에게 싸움에 임하기 전에 피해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 재물에 대한 욕심과 올바로 심겨지지 못한 진리에 대한 지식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한 탐심과 돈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은 절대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참된 진리와 올바른 지식, 그리고 진실한 겸손의 마음이 없는 사람도 결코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음을 천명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 경찰이 강도를 잡으러 갔죠. 하도 급해서 강도가 출몰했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뛰어가기는 뛰어갔는데 강도가 손에 칼을 들고 있습니다. 그럼 경찰은 뭘 꺼내야 하겠습니까? 총을 꺼내야 되죠. 그런데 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이 뭐라고 얘기냐면 꼼짝 마라. 총이 우리 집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영적 준비에 있어서 오늘 내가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에 대하여 예비하고 있는지, 영적 준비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언제든지 쓸 수 있는 마음의 훈련과 트레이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위급과 긴급의 순간에 사용되지 못하는 것은 준비되지 못했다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을 외우고 하나님의 영적 말씀에 이렇게 계속적으로 반복하여 외우고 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시간 속으로 들어오는 이유는 영적인 훈련과 영적인 근육을 단련시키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까 말씀드린 이 모든 욕심과 탐심, 잘못된 지식을 피하고 대신 취해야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고 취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쫓는다는 것은 뭐죠? 막 뛰어간다는 것입니다. 취한다는 것은 뭡니까? 잡아서 내게 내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쫓고 취하라는 것은 하나의 어떤 똑같은 의미의 나열법처럼 보이지만은 두 가지의 어떤 역동적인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쫓아가서 어떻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끝까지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라라고 하는 아주 절대절명의 명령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성령의 9가지 열매 속에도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5장 22절과 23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마지막은요, 절제니 있습니다. 그 12절, 11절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분명히 믿음의 선한 싸움은 자신과의 싸움임을 알아야 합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먼저 승리하는 자만이 영적인 거대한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적인 우리들의 영적인 모든 싸움들은 누군가 나에게 해주는 어떤 외부적인 어려움들이 아니라 나 자신이 가지는 어떤 영적인 괴로움이나 갈등들이 먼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있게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그림을 이렇게 배경으로 해놨는데 여러분, 제가 왜 이 그림을 해놨는지 이해가 가십니까? 목사들이 PPT 그림을 이렇게 배경으로 쓸 때는 물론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좋은 그림만 쓰시는 분이 가끔, 아주 가끔 있지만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PPT 배경의 그림이 그 문장 속에 어떤 의미를 주기 위해서 그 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그림을 찾으면서 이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선택해 보여드렸습니다. 어떻게 보이십니까? 아주 넓은 황야와 광야에 그저 짧은 풀들밖에 없는 그곳에, 바람 한 점 나를 위해서 막아줄 수 없는 그곳에 나무 한 그루 서 있습니다. 누구를 말하는 것 같습니까? 나죠. 그리고 거대한 폭풍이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쓰러질 듯 넘어질 듯 꺾여질 듯 부러질 듯 하지만 끝까지 견뎌주는 나무 한 그루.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사실. 누군가 나를 위해 대신 싸워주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버티고 견디고 그리고 이기고 승리해 나가야 되는 영적 전쟁. 그것은 뭐냐면 어쩌면 거대한 바람이나 태풍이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 스스로의 싸움 속에서 내가 강하게 뿌리를 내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 내리는 그 정신만이 나의 오늘 이 신앙을 지킬 수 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은 고독한 싸움입니다. 관중도 없고 봐주는 사람도 없는 외로운 싸움입니다. 이긴다고 해서 큰 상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진다고 해서 벌금과 책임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그게 문제입니다. 왜 문제냐 하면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거대한 삶의 외형의 적과의 싸움에서는 멋지게 승리하지만 눈에 보이지도 않고 대화하지도 못하는 자신과의 싸움에서는 아무런 저항도 없이 질 때가 많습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죽음을 불사하고라도 이기려고 하지만 진다고 해서 남에게 보여지지 않는 내 마음속 싸움은 지더라도 부끄럽지 않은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안 보니까요. 그래서 집니다.
내가 오늘 졌다고 해서 우리 집사님이 아는 것도 아니고, 내가 오늘 이겼다고 해서 우리 장로님이 알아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굳이 이기려고 할 필요도 없는, 그래서 자기 자신의 어떤 연약함 속에 빠질 수 있는, 오늘 나의 영적 나태를 그 누구도 모르지만 그러나 나 자신은 분명히 아는 그 영적 싸움에서 여러분, 우리는 오늘 승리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니엘을 한번 생각해 보면 다니엘처럼 외로운 자리, 홀로 서 있는 신앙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당당히 부를 수 있었을 때 우리는 가슴에 벅차오르는 진한 감동을 느끼지 않았습니까? 내 자신이 정말 장하다고 말입니다. 그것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긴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누구와의 싸움이냐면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사실입니다. 기도도 믿음도 선행도 봉사도 말씀의 감동도 누구에게 누구를 위함이 아닌 자신을 위함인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 이 자리의 모든 사람들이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이 본문에서 쫓으라고 말한 6가지의 품성은 그 나름대로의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어쩌면 이 의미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짧게 짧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의란, 바울이 말한 의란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올바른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경건이란 우리 속에 지녀야 할 하나님에 대한 <coughs> 올바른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이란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야 하는 인생의 좌표이자 우리의 양식을 말합니다. 사랑이란 우리가 드러내고 살아가야 되는 삶의 표현 방식을 말하고, 인내란 우리가 인생에서 잃어버리기 쉬운 모든 것을 얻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유란 하늘의 은혜를 미리 맛보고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웃음과 미소 그리고 여유가 온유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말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라고 하는 것은 그저 우리가 흘려 지나가도 되는 어떤 한 단어 한 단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들이 분명코 기억해야 되는 6개로 나누어진 하나의 품성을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분을 믿음으로 또 그분을 바라봄으로 형성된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삶을 이끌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승리하는 여러분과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언제 한번 보다 보니까 이런 그리스도인이 됩시다라고 하면서 갑자기 이런 방정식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나오면 싫어하시죠? 네. 그래도 그냥 아주 단순한 그냥 초등학교에 나오는 방정식이니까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뭐죠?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는 플러스. 아, 그런 거 하지 말아요. 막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아주 쉬운 겁니다. 여기에다가 영적인 의미를 한번 담아볼까요? 마이너스를 아닌 것, 잘못된 것, 플러스를 옳은 것, 그 다음에 좋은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닌 것을 <clears throat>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을 때 올바른 것입니다. 그런 용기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닌 것을 옳다라고 말할 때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옳은 것을 그 다음요, 아니다라고 말할 때 그건 역시 잘못된 것입니다. 옳은 것을 옳다라고 말할 수 있을 때 참된 신앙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진실을 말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진리를 위하여 그의 모든 것을 아끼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바라보는 사람들, 인간의 허물을 바라보며 이야기하지 않는 사람들, 자기 자신을 변호하는 일에는 엄청나게 많은 열정을 소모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대하여는 얼마나 많은 비난의 시간을 소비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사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영적 싸움의 거대한 전쟁터에서 믿음의 갑옷을 입고 말씀의 검을 쥐고 다가오는 수없이 많은 적과 대적들에 대하여 다윗처럼 말씀의 검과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전진해서 승리하는 영적인 군사들이 될 것임을 저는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 싸움을 위하여 우리는 부르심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6장 12절에서 디모데에게 이 싸움을 위하여 우리가 부르심을 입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말한 이 싸움이란 어떤 싸움을 말하는 것입니까? 바울은 그것을 믿음을 위한 싸움, 더 나아가서는 선한 싸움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싸움도 선한 싸움이 있어요. 그것을 영적 싸움이라고 하고 의로운 싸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한 다른 말로 얘기를 하면 바울은 그것은 영생을 얻기 위한 싸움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만방에 드러내는 전쟁과 싸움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전쟁은 어떻죠?
세상의 전쟁의 공식은 얼마나 많은 화기를 가지고 얼마나 많은 적을 죽였느냐에 따라서 또 얼마나 많은 적의 땅들을 탈취하고 얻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그것으로 성패가 결정이 됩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았을 때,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았을 때 수없이 많은 순교자들과 수없이 많은 핍박 속에서 살아온 기독교는 그렇다면 실패한 종교입니다. 왜냐하면 어디 가나 핍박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고 피 흘리며 죽고 핍박받고 고통받고 하는 그런 어떤 것이 바로 기독교지 않습니까? 기독교 2000년의 역사 속에서 <clears throat> 지나온 1세기만큼 사람들에게 핍박받지 않고 복음을 전했던 역사는 기독교 2000년의 역사 속에서 이렇게 평화로운 시기는 지금밖에 없어요. 수없이 많은 어떤 그런 고통의 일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천주교 성지든 기독교 성지든 절두산이든 양화진이든 그 모든 곳들을 가보면 거기에는 수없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죽음의 피 위에 교회들이 서 있고 그러한 피와 순교자들의 어떤 헌신과 죽음 위에 이 교회와 우리들이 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세상 사람들의 전쟁의 공식으로 봤다면 기독교의 전쟁은 실패한 전쟁이에요. 그러나 희한하게도 기독교의 전쟁은 그래요. 한 사람의 순교의 피 위에 100명의 사람이 서고요, 10명의 순교자의 피 위에 1000명이 하나님 앞으로 옵니다. 천국의 뿌리 내림은 수천 년의 핍박 속에서 그렇게 열매 맺고 그렇게 꽃피워 왔습니다. 그러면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순교의 장면은 이제 순교자 빌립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장면을 화가가 그린 장면입니다. 사단은 분명히 자신이 승리한 것이고 승리할 것이라고 말하지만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승리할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죠. 신앙을 받아들인 어떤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아주 옛날 얘기죠. 저녁에 연탄을 이제 갈아놓고 또 피워놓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밤중에 하도 추워서 나가보니까 잘 타던 연탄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타던 연탄이 꺼졌다면 꺼진 걸로 알겠지만은 잘 타던 연탄이 사라지면 그건 뭡니까? 누가 가져간 거죠. 뭐 복잡할 건 없죠. 이 분명히 여러분, 예전에는 새집들이 어떻게 돼 있냐면 한 집, 두 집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집들이 이렇게 막 다닥다닥 이래 있으니까 누군가 세든 사람의 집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교회 집사님이니까 생각을 하기를 아이고 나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 있는갑다 생각을 하고 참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날도 불을 피워놓고 잠을 잤는데 또 없어진 거예요. 여러분, 몇 번 없어지면 여러분들 몇 번까지 참으시겠습니까?
뭐 70번씩 7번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뭐 연탄을 뭐 490장 그러면 아유 큰일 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열흘 넘도록 계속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옛날에 못 살던 시절에 연탄 한 장의 값의 값어치보다도 남 구들장에 피워놓은 이 연탄을 가져가는 것은 굉장히 큰 싸움이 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게 며칠 갔냐면 이 집사님의 간증에 의하면 2주일을 연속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화가 났는데, 근데 이 집사님이 그 세든 사람들 가운데에서 자기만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기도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 이 인간을 어떻게 할까요? 이제 대강 보니까 누군지는 대강 알겠어요. 왜냐하면 그거 뭐 한두 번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 있죠. 하나님은 입장이 곤란할 때 대답을 빨리 하신다, 안 하신다? 입장이 곤란하시면 대답을 빨리 안 하십니다. 이제 하나님이 입장 곤란하실 때 대답을 안 하는 거는 무언의 대답이 뭐냐면 참으라는 말입니다. 예, 그렇게 들으시면 됩니다. 예. 참으라고 하는 대답을 굳이 하나님이 하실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분이 참았어요. 그런데 보름째 되는 날에는 연탄 도둑이 찾아왔어요. 자기가 생각했던 그분이었어요. 그분이 여기서 놀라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연탄을 가져간 줄 알고 계시죠? 집사님이 끄떡끄떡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희한한 대답을 하는 거예요. 왜 화를 안 내십니까? 집사님이 얘기하기를 제가 왜 화를 내야 합니까? 그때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사업에 실패를 해서 흘러 흘러 이까지 왔는데 점쟁이한테 가니까 나쁜 액이 붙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액을 물러가게 하는 방법은 다른 사람하고 죽도록 싸우고 나면 그 액이 그 사람한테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해가지고는 큰 싸움이 안 날 것 같으니까 한 사람을 정해서 당신 집에 연탄을 가져왔는데 보통 하루나 이틀 가져오면 큰 싸움이 날 줄 알았는데 이거는 뭐 보름을 가져와도 끄떡도 안 하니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뒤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집사님의 모습을 보며 헛된 점장이의 점괘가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가족을 맡겨야 되겠다고 우리 가족이 결심을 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뭐 아멘이 이렇게 안 나옵니까? 감동. 예. 아, 감동이 돼서 안 나왔습니다. 그럼 아멘 하지 마십시오. 예. 그렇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천 명을 어떻게 선교지에서 선교한 경험도 참 감동이 있지만 여러분의 일상과 삶에서 보여지는 모습 속에서 여러분들은 보여지고 투영되는 영적 전쟁에서 바로 싸움을 하고 있고 그들에게 보여지는 거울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칼을 든 승리만이 승리가 아닙니다. 투쟁하고 얻은 승리만이, 남을 누르고 얻은 승리만이 승리가 아닙니다. 말로 잘 해서 토론과 논쟁을 통해서 그 사람을 굴복시킨 것만이, 아, 내가 이 토론에서 승리해서 그 어떤 이 교회 교인들을 내가 굴복시켰다라고 하는 그게 진정한 승리가 아닙니다. 참된 승리는 그리스도를 통한 승리입니다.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분명히 그렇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야곱은 인내하고 결심했기 때문에 승리했다. 그의 경험은 끈질긴 기도의 능력을 증거한다. 우리가 힘있는 기도와 불굴의 신앙의 교훈을 배워야 할 때는 바로 지금이다. 그리스도의 교회나 그리스도인 개인들의 가장 큰 승리들은 재능이나 교육이나 부나 인간의 호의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coughs> 그것들은 열렬하고 번민하는 믿음이 능력의 강한 팔에 매달릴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기도의 밀실에서 얻어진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이 명령을 지키라. 전쟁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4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까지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바울의 명령 속에는 거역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의 말처럼 군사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분명히 우리가 오늘의 권면의 말씀처럼 바울은 오늘 우리들에게 선한 영적 전쟁을 하는 군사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했죠. 그러면 바울이 오늘 하는 명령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무엇이죠? 군령입니다. 군대에서 하는 훈련과 명령이라는 사실이죠. 그거는 지켜지지 않으면 그의 생명을 담보로 해야 되는 아주 강력한 명령이 군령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지켜져야 하고 죽음을 각오하고 수행해야 하는 그런 명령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명령을 기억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수아 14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계시면 내가 필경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멘. 여러분, 40년의 고생 끝에 당도한 가나안 땅 앞에서 기름지고 좋은 땅을 원하지 않고 개척하고 가꾸어야만 하는 땅, 산지를 달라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서 가기를 꺼려하는 땅, 불편함과 또 다른 희생을 해야만 하는 땅. 그러나 인생의 출발에서부터 <clears throat> 마지막 순간까지 항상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했던 한 군사의 모습, 바로 그 모습이 그리운 시간이 오늘 이 시간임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를 부르신 그분의 모습을 이 시간 생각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현실과 삶에 그저 애착하는 그런 이들이 아니라 개척하고 다듬어서 우리에게 맡겨신 이 전쟁과 싸움을 승리로 이끌게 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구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수는 그대의 마음에 천하고 속된 감각적인 생각을 집어넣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대는 그대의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께 높이 올리고 그분의 순결함을 생각하면 그것들은 오래 머물지 않을 것이다. 그분의 영광을 말하고 그분의 생애를 생각하라. 그리고 어려움이 그대에게 올 때 영원한 영광에 더 중한 것을 이루며 그것이 그대가 하나님의 일꾼임을 증명하게 하라. 그리고 그분의 영광을 말하고 그대의 영혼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라. 그리고 매일 아침과 점심과 저녁에 그대의 마음을 하나님께 높이라. 만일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 승리자가 될 것이다. 아멘. 갈바리에서는 아름다운 빛이 비쳐나옵니다. 그 빛을 보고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하늘이 그곳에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길이 되신 예수님, 그 길을 걸어갑시다. 그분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